저 여인이 또 왕께 들었다던데.
지금은 당장 통일이 먼저다. 후일의 일은 후일에 생각하겠노라.
상감 태자 책봉을 공식화하셔야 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왕후께서 또 태자를 부르셨사옵니다.
어느 왕후시냐? 궁윤의 물음에 어린 내관이 움찔했습니다. 송악의 궁궐 안에는 왕후라 불릴 만한 여인이 한둘이 아니었거든요. 장화왕후 오씨, 신명순 성왕후 유씨, 신정 왕폐후 황씨, 정덕왕후 유씨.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아들을 키우며 왕후의 예를 받고 있었던 겁니다. 왕건이 세운 새나라 고려의 궁중은 그렇게 복잡하게 얽혀 있었어요. 대궐 깊숙한 곳, 신명순 성왕후 유씨의 처소에서는 촛불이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충주 유천궁의 딸로 들어온 그녀는 두 아들을 낳았죠. 왕자 유와 왕자 소였습니다. 훗날 정종과 광종이 되는 그 두 사람 말입니다. 하지만 왕후의 자리는 언제나 불안했어요. 왕건의 부인 장화왕후 오씨에게는 태자 무가 있었고, 다른 왕후들에게서 난 왕자들도 만만치 않은 배경을 갖고 있었거든요.
나주에서 군량미가 또 들어왔다 하옵니다.
시녀의 보고에 유씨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나주호족 오다련의 힘이었죠. 그의 딸 장화왕후는 태자 무를 낳았고 배후의 세력만큼은 누구보다 단단했던 겁니다. 서해안 일대를 장악한 나주의 재력은 궁중 안에서도 무시 못할 힘이었거든요. 복도 저편에서는 또 다른 왕후의 처소에서 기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신정 왕태후 황씨의 처소였어요. 황보 제공의 딸로 들어온 그녀 역시 왕자를 낳았지만 궁중 정치에서 밀려나고 있었죠. 왕후라는 이름은 같았지만 각자가 기댈 수 있는 힘은 천차만별이었던 겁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궁궐 안의 공기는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스물아홉 개의 처소에서 각기 다른 시선들이 교차하고 있었거든요. 누군가는 아들의 안위를 걱정했고, 누군가는 친정 세력의 소식을 기다렸으며, 누군가는 다른 왕후의 동향을 살폈습니다.
저 여인이 또 왕께 들었다던데.
나주 쪽에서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하옵니다.
충주 유씨께서 두 왕자를 데리고 친정과 왕래하신다는구려.
속삭임들이 회랑을 타고 흘러다녔어요. 왕건이 만든 이 거대한 혼인동맹은 표면적으로는 평화로웠지만 그 안에서는 끊임없이 긴장이 흐르고 있었던 겁니다. 한 사람의 총애를 받기 위한 경쟁이 아니었습니다. 각자의 아들을, 각자의 친정을, 각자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생존의 문제였거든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호족들을 하나로 묶어 나라를 세운 왕건이 서 있었습니다.
나주 오씨와의 혼인이 꼭 필요하십니까?
신하의 조심스러운 물음에 왕건은 지도를 펼쳤습니다. 한반도 서남쪽 나주를 중심으로 한 넓은 영역이 표시되어 있었죠. 오다련이 장악한 그곳은 단순한 지방이 아니었어요. 연홍사가 풍부한 곡창지대였고 바닷길을 통한 무역로의 요충지였거든요.
저들의 군사력 없이 후백제를 칠 수 있겠는가?
왕건의 목소리에는 현실적인 계산이 담겨 있었습니다. 견훤이 버티고 있는 후백제를 무너뜨리려면 더 많은 호족들의 힘이 필요했던 겁니다. 혼인은 가장 확실한 동맹의 징표였어요. 피로 맺어진 관계는 쉽게 깨지지 않았거든요. 실제로 왕건의 전략은 냉철했습니다. 송악의 왕씨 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었거든요. 북쪽의 철원, 서쪽의 나주, 동쪽의 충주, 남쪽의 광주. 각 지역을 장악한 호족들의 딸을 받아들이면서 왕건은 전국적인 세력망을 구축해 나갔던 겁니다.
황보 씨와의 혼인으로 평산 지역이 안정되었소. 유천궁의 딸을 맞아 충주의 지원을 확보했소. 박수리의 딸로 명주 지역을 확보했소.
하나하나의 혼인이 곧 영토 확장의 발판이었습니다. 왕건은 검이 아닌 혼례로 제국의 판도를 넓혀가고 있었던 거예요. 고려사에는 그의 부인 스물아홉 명의 이름과 출신이 빠짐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명단 자체가 곧 고려 초기 호족 세력의 지도였던 셈이죠. 하지만 왕건 자신도 이 전략의 위험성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측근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상감, 왕자들이 너무 많사옵니다. 훗날 왕위를 두고.
왕건은 손을 저었습니다.
지금 당장의 통일이 먼저다. 후일의 일은 후일에 생각하겠노라.
급한 불을 끄는데 급급했던 겁니다. 후백제와 신라를 병합하고 북쪽으로 영토를 넓히고 거란의 위협에 대비하는 것이 우선이었거든요. 왕위 계승 문제는 그 다음이라 생각했던 거예요. 아니, 어쩌면 생각하고 싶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왕건은 계속해서 호족들의 딸을 맞아들였습니다. 정치적 필요가 있을 때마다, 새로운 세력을 포섭해야 할 때마다 또 하나의 처소가 궁궐 안에 만들어졌던 거죠. 스물아홉이라는 숫자는 그가 얼마나 많은 세력을 하나로 묶어야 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숫자만큼 궁궐 안의 긴장도 커져만 갔던 겁니다. 장화왕후께서 태자를 데리고 나주로 가신다 합니다. 소식을 들은 신명순 성왕후 유씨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나주 오다련의 딸로 들어와 태자모를 낳은 장화왕후는 궁중에서 가장 든든한 배경을 가진 여인이었거든요. 태자의 어머니라는 지위와 나주의 막강한 재력이라는 두 가지 무기를 모두 쥐고 있었죠.
요 왕자와 소 왕자는 어찌 되는 것이옵니까?
시녀의 떨리는 목소리에 유씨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낳은 두 아들이 아무리 총명해도 태자의 지위를 넘어서기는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그녀에게는 충주 일대를 장악한 유천궁이라는 든든한 친정이 있었습니다. 쉽게 물러설 수 없는 이유였죠. 같은 시각 신정 왕태후 황씨의 처소에서도 긴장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평산 황고제공의 딸인 그녀도 왕자를 낳았지만 장화왕후나 신명순 상왕후에 비해 세력이 약했어요. 나주의 힘을 당해낼 재간이 없구나. 황씨의 시녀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실제로 나주 세력은 왕건이 후백제를 칠 때 가장 큰 도움을 준 곳이었거든요. 공이 크면 그만큼 발언권도 커지는 법이었습니다. 그러자 신명순성 왕후 쪽에서 반응이 나왔습니다. 나주만 힘이 있는 것이 아니지 않소. 충주의 곡식도 만만치 않소. 하오나 태자는 이미 정해졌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왕후들의 세력이 충돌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왕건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조정회의 중에도 전쟁터를 다녀온 후에도 그의 귓가에는 끊임없이 궁중의 소식이 전해졌거든요. 상감, 장화왕후와 신명순 상왕후 사이가 좋지 않사옵니다. 상감, 나주 측에서 태자 책봉식을 서두르자 하옵니다.
상감, 충주 유씨께서 두 왕자의 교육에 힘쓰고 계시옵니다.
왕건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이 모든 것이 자신이 선택한 길의 결과였거든요. 호족들을 하나로 묶기 위해 그들의 딸을 맞아들였고, 그로 인해 궁중은 거대한 정치판이 되어버렸던 겁니다.
훈요 십조에 써 두어야겠구나.
왕건은 혼잣말을 했습니다. 후대 왕들에게 남길 열 가지 경계의 글, 그 안에 왕위 계승에 대한 원칙을 반드시 명시해야겠다고 다짐했던 거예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이미 스물아홉 개의 처소에서 자라나는 왕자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균열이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다르면 형제도 경쟁자가 되는 법이었거든요. 평산에서 군사를 모으고 있다던데요. 나주에서 또 곡식을 보내왔다 하더군. 충주 쪽도 요즘 움직임이 심상치 않던데. 조정 신하들 사이에서 오가는 이야기는 겉으로는 지방 소식 같았지만 실은 각 왕후의 친정 세력을 거론하는 것이었습니다. 왕후의 수만큼 친정 호족이 있었고 그들 각자는 자기 딸이 낳은 왕자를 밀고 있었거든요. 나주의 오다련은 가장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는 왕건에게 직접 서신을 보냈어요. 나주의 곡식이 없었다면 어찌 후백제를 칠 수 있었겠습니까? 서신에는 공을 강조하는 내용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이 핵심이었죠. 소녀가 낳은 태자문은 이미 적장자이옵니다. 책봉식을 서두르심이 좋을 듯하옵니다. 정략적이면서도 대놓고 자기 외손자를 밀고 있었던 겁니다. 충주의 유천공은 다른 방식으로 움직였습니다. 왕자 요와 소에게 최고의 교육을 제공했어요. 학문과 무예를 동시에 익히게 하고 조정의 신하들과 관계를 맺게 해줘. 적장자가 아니라도 실력이 있으면 왕이 될 수 있어. 유천궁의 전략은 두 왕자를 훌륭하게 키워 자연스럽게 인정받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둘째 왕자 소는 눈에 띄게 총명했어요. 저 아이는 범상치 않다. 조정 신하들 사이에서도 소에 대한 평가가 높아지기 시작했거든요. 훗날 광종이 되어 과감한 개혁을 펼칠 그였지만 그때는 아직 어린 왕자에 불과했죠. 반면 평산의 황보제공은 조용했습니다. 자신의 외손자가 태자도 아니고 특별히 눈에 띄는 것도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포기하지는 않았어요. 세상 일은 모르는 법이요. 힘을 길러두면 언젠가 쓸 날이 있지. 은밀하게 기반을 다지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왕건의 태도는 미묘했습니다. 그는 어느 한쪽을 노골적으로 편들지 않았어요. 장화왕후의 태자 무를 인정하면서도 신명순 성왕후의 아들들을 총애했고 다른 왕자들도 소홀히 하지 않았거든요.
모두가 내 아들이 아니냐.
왕건의 이 한마디는 공평해 보였지만 실은 문제를 미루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누구에게도 확실한 지지를 주지 않음으로써 모든 호족을 붙들어 두려는 계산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런 애매한 태도가 오히려 경쟁을 부채질했어요. 각 왕후의 친정 세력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나주는 조정에 더 많은 곡식을 보냈고 홍주는 두 왕자의 교육에 힘을 쏟았으며 평산은 은밀히 군사를 다졌습니다. 모두 자기 외손자가 왕위에 오를 기반을 만드는 작업이었던 겁니다.
상감, 이대로 두시면 호족들 간의 충돌이 일어날 것입니다.
신하의 경고에도 왕건은 뚜렷한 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한쪽을 선택하면 다른 쪽을 잃는 상황이었거든요. 그가 만든 호족 연합 정권은 균형 위에서 겨우 버티고 있었고 왕위 계승 문제는 그 균형을 무너뜨릴 폭탄과 같았던 겁니다. 스물아홉 명의 부인, 그리고 그들이 낳은 왕자들. 이 복잡한 구조는 왕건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럭저럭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세상을 떠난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야기 듣다 보니 궁중이 얼마나 복잡했는지 느껴지시죠? 스물아홉 명의 왕후, 각자의 친정 세력, 그리고 그 사이에서 자라나는 왕자들. 왕건이 만든 이 거대한 정치 구조는 나라를 통일하는 힘이 되었지만 동시에 미래의 불씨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이야기도 계속 들어봐 주세요.
형님, 저는 왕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태자 무가 동생 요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요는 고개를 저었죠. 형님께서 원치 않으셔도 주변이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어요. 왕자로 태어난 순간부터 그들의 운명은 자신들의 의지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요. 어머니의 친정, 외가의 세력, 조정의 계산, 모든 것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거든요. 장화왕후는 아들 무에게 계속 당부했습니다. 너는 적장자다. 그것을 잊지 마라. 나주의 힘이 너를 지킬 것이다. 하지만 무는 자신이 가진 명분만으로 왕위를 지킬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했어요. 신명순 성왕후의 아들들은 총명했고 다른 왕자들도 저마다의 장점이 있었거든요. 신명순 성왕후 유씨는 아들 요와 소에게 다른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명분은 네 형에게 있다. 하지만 실력으로 인정받으면 길은 열릴 것이다. 그녀는 두 아들에게 학문과 무예를 동시에 익히게 했어요. 충주의 사람들과 교류하게 하고 조정의 신하들과 관계를 맺게 했죠. 적장자가 아니기에 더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고 믿었던 겁니다. 특히 둘째 아들 소는 눈에 띄게 성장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총명함이 남달랐고 사람을 대하는 방식도 영리했거든요. 저 아이는 범상치 않다. 조정 신하들 사이에서도 소에 대한 평가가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훗날 광종이 되어 과감한 개혁을 펼칠 그였지만 그때는 아직 어린 왕자에 불과했죠. 문제는 다른 왕후들의 아들들도 만만치 않았다는 겁니다. 경산 황보씨의 왕자들, 다른 유씨 가문의 왕자들, 각 지역 호족의 딸들이 낳은 왕자들, 모두가 왕의 아들이었고 모두가 자기 나름의 기대를 받고 있었어요. 우리 아들이 왜 태자가 될 수 없습니까? 어떤 왕후는 은밀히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적장자라 해도 나주 오씨의 세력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힘의 차이일 뿐이지. 이런 목소리는 표면에 드러나지 않았지만 궁중 깊숙한 곳에서 속삭여지고 있었어요. 왕건이 만든 평등한 듯한 구조가 오히려 불만을 키우고 있었던 겁니다. 스물아홉 명의 부인 모두가 왕후로 대접받았지만 실제로는 친정의 힘에 따라 위계가 생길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렇게 왕자들은 각자의 어머니와 외가의 기대를 등에 업고 자라났습니다. 형제지만 경쟁자였고 한 아버지의 아들이지만 서로 다른 세력에 속해 있었어요. 궁궐 안에서는 함께 자랐지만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면 다른 미래를 꿈꿔야 했던 거죠. 왕건이 만든 호족연합의 구조는 이렇게 다음 세대에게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었습니다.
상감, 태자 책봉을 공식화하셔야 합니다.
신하들의 요청에 왕건은 침묵했습니다. 태자는 이미 무였지만 공식적인 책봉식을 거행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였거든요. 그 순간 다른 왕자들의 가능성은 완전히 닫히게 되고 각 호족들의 반응도 달라질 터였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왕건의 대답은 언제나 이랬습니다. 결정을 미루는 것이 그가 찾은 유일한 방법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더 복잡해졌죠. 어느 날 밤 왕건은 홀로 앉아 스물아홉 명의 부인 명단을 펼쳐보았습니다. 고려사에 기록된 그 이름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그는 생각에 잠겼어요. 장화왕후 오씨, 신명순 성왕후 유씨, 신정왕태후 황씨, 정덕왕후 유씨, 정목왕후. 각자의 이름 뒤에는 친정 세력이 있었고 정치적 거래가 있었으며 나라의 운명이 걸려 있었습니다.
내가 너무 많은 것을 원했구나.
왕건은 혼잣말을 했어요. 후백제를 무너뜨리고 신라를 병합하고 북쪽으로 영토를 넓히기 위해 그는 끊임없이 호족들의 힘을 빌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그들의 딸을 맞아들였던 거죠. 하나하나의 혼인은 필요했지만 그 결과는 감당하기 어려운 짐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왕건은 아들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태자무, 왕자 요아소, 그리고 다른 왕자들까지. 그들 앞에서 왕건은 말했죠.
너희는 모두 내 아들이다. 하지만 왕위는 하나뿐이다.
왕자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누구도 감히 대답하지 못했어요.
서로 해치지 마라. 형제끼리 피를 흘려서는 안 된다.
왕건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신도 알고 있었어요. 자신이 죽고 나면 이 간절함만으로는 아들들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이며 이미 각자의 어머니와 외가 세력이 움직이고 있었고 조정의 신하들도 편을 나누고 있었거든요. 왕건은 훗날 훈요십조를 남기면서 왕위 계승에 대한 원칙을 명시했습니다. 적장자에게 왕위를 전하라 는 조항이 그것이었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스물아홉 개의 처소에서 자란 왕자들, 각기 다른 호족의 이해관계, 복잡하게 얽힌 권력구조, 이 모든 것이 왕건 사후의 혼란을 예고하고 있었던 겁니다. 제국을 세우기 위해 맺은 정략 결혼들은 이제 제국을 위협하는 불씨가 되어 있었습니다.
상감의 건강이 예전 같지 않으시다던데.
궁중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왕건의 나이가 들어가면서 각 왕후의 처소에서는 긴장감이 고조되었거든요. 누구나 알고 있었어요. 왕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 진짜 싸움이 시작된다는 것을요. 장화왕후는 태자무의 기반을 다지는 데 집중했습니다. 아무리 명분이 있어도 힘이 없으면 소용없다. 그녀는 나주의 오다련과 연락을 강화하고 조정 신하들과의 관계를 다졌어요. 적장자라는 명분을 실질적인 힘으로 뒷받침하려 했던 거죠. 신명순 성왕후 유씨의 움직임도 활발해졌습니다. 충주 일대의 세력을 점검하고 아들 소에게 더 많은 조정 경험을 쌓게 했어요. 요는 온화하고 소는 강하다. 둘 다 왕의 자질이 있다. 유씨의 측근들은 두 왕자 모두를 후보로 거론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둘째 소에게 더 많은 기대를 걸고 있었어요. 총명함과 결단력에서 그가 앞섰거든요. 평산의 황보씨, 다른 지역 호족들의 딸들도 각자 자기 아들의 가능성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왕위는 적장자에게만 가는 것이 아니다. 실력 있는 자가 차지하는 것이다. 은밀한 준비들이 계속되고 있었던 거예요. 왕건은 이 모든 움직임을 지켜보며 괴로워했습니다. 자신이 만든 구조가 자식들을 서로의 적으로 만들고 있었거든요.
내가 너무 많은 것을 남기려 했구나.
그는 후회했지만 돌이킬 수 없었어요. 이미 스물아홉 개의 처소는 각자의 세력으로 단단히 뿌리내렸고 왕자들은 자라나 있었으며 호족들은 자기 이익을 계산하고 있었거든요. 고려 사절요에는 왕건 말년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는 훈요 십조를 작성하며 후대 왕들에게 경고했어요. 불교를 숭상하라. 연등과 팔관회를 소홀히 하지 마라. 왕위는 적장자에게 전하라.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절실했던 것은 아마도 왕위 계승에 대한 원칙이었을 겁니다. 형제끼리 다투지 말 것이며 왕위는 정당하게 이어져야 한다. 왕건의 이 당부는 간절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그가 죽고 나서 실제로 벌어진 일들을 보면 알 수 있죠. 태자문은 혜종으로 즉위했지만 겨우 이 년 만에 세상을 떠났고 이어 정종료가 되었다가 다시 광종소에게 왕위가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광종은 왕권 강화를 위해 호족 세력을 무자비하게 숙청했어요. 형제들과 외척들이 피를 흘렸던 거죠. 왕건이 만든 호족 연합정권은 그렇게 그의 아들 세대에서 격렬한 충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왕건의 스물아홉 명 부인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려라는 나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지도였거든요. 송악에서 시작해 나주, 충주, 평산, 광주 각 지역의 호족들이 혼인으로 연결되며 하나의 왕조를 이루었던 겁니다. 왕건은 검으로 싸우는 대신 혼례로 동맹을 맺었어요. 전쟁보다는 협상을, 정복보다는 포섭을 선택했던 거죠. 그 전략은 분명 효과적이었습니다. 후백제를 무너뜨리고 신라를 병합하며 통일을 이루는데 호족들의 힘이 결정적이었거든요. 하지만 모든 전략에는 대가가 따르는 법입니다. 왕건이 치른 대가는 바로 왕위 계승의 혼란이었어요. 스물아홉 명의 부인은 각자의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들은 자연스럽게 왕위를 꿈꿨습니다. 어머니가 다른 형제들은 진정한 형제가 될 수 없었거든요. 각자의 뒤에는 친정 호족이 있었고 그들은 자기 외손자가 왕이 되기를 바랐으니까요. 실제로 왕건 사후 고려 왕실은 격변을 겪었습니다. 혜종, 정종을 거쳐 광종이 즉위한 후 광종은 과감한 개혁을 단행했어요.
호족 세력을 억누르고 왕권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피가 흘렀죠. 왕건이 혼인으로 묶어놓은 그 세력들이 이제는 제거 대상이 되었던 겁니다. 고려사와 고려사절요에 기록된 왕건의 스물아홉 명 부인 명단은 단순한 가족관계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려 초기 정치 지형도였고 호족 연합정권의 구조도였으며 동시에 미래 분쟁의 예고편이었던 거죠. 왕건은 뛰어난 정치가였습니다. 현실을 직시했고 필요한 선택을 주저없이 했으며 때로는 원칙보다 실리를 택했어요. 하지만 그런 그조차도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나라를 세우는 데 필요했던 전략이 나라를 위태롭게 하는 씨앗이 되기도 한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였죠. 역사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태조 왕건은 스물아홉 명의 부인을 두었. 간단한 문장이지만 그 안에는 한 시대의 복잡한 정치, 무수한 사람들의 운명, 그리고 한 왕조의 뿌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제국을 세우기 위해 치러야 했던 값비싼 대가. 그것이 바로 왕건의 스물아홉 명 부인이 우리에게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왕건의 선택은 현실적이었지만 그로 인한 대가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며 매 순간 선택을 하죠. 당장의 이익과 먼 미래 사이에서, 원칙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역사 속 인물들의 선택과 그 결과를 보며 우리 자신의 삶도 돌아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